네, 이분의 질문은 여러분하고 많이 관계가 있지 않다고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지금 우리 무속인들 사이에 아주 깊숙이 박혀있는 생각이기 때문에 이런 댓글을 하신 것 같아요. 일반인이 아마 주변에 그러신 분이 있었나 봐요. 일반인이 항아리나 방울이나 부채나 기타 무속인들이, 무속인들의 이제 상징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 상징. 무속인들의 상징 같은 것들을 집에다 모셔놓는데, 항아리나 방울부채를 모셔놓는데, 전제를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은 질문에 아무런 아무런 행위를 하지 않고 모셔놨다. 이 내막에는 이 기본 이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내림굿을 받는다거나 몸죽굿을 받는다거나 어떤 굿이라는 절차를 행하지 않고 그냥 모셔놨다. 이래도 되느냐? 저는 단언하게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충분히 가능해요. 이때 내림굿을 안 받으신 분이, 몸죽굿을 안 받으신 분이 모셔놨을 때에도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 모셔놓은 이분이 자기가 항아리에 어떤 느낌, 방울을 잡았을 때 어떤 느낌, 부채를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을 가지고 모셔놓는 분이 있어요. 가지고 모셔놓는 분 역시 내림굿이나 몸죽굿을 안 하고 모셔놔도 내 할머니는 내 할머니야. 내 방울은 내 방울이야. 내 부채는 내 부채야. 다만 이걸 전혀 못 느끼고 모셔놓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경우는 못 느끼고 모셔놓는 분은 그냥 냉장고나 테레비나 여러분들 책상에 있는 볼펜통이나 전화기나 뭐 마찬가지 하나의 그냥 물건일 뿐이야. 물건. 이 물건인데, 근데 이렇게 아무런 느낌이 없는 사람이, 아무런 느낌이 없는 사람이 항아리나 방울이나 부채나 기타 뭐 염주나 뭐 달마도나 어떤 경우에 성경책이든 이거 모셔놓을 일이 없어요. 전혀. 내가 이 항아리나 방울이나 부채를 들었을 때 그것을 사고 싶어하는 마음이 들 때 어디 가서 이걸 사야 되고 사다 놔야 되고 사다 놓으면은 최소한 방울이나 부채나 항아리는 그냥 여러분들이 냉장고나 티비나 휴지나 여러분이 먹는 사과나 배나 이런 물건처럼 함부로 놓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고추장 단지를 사놨다고 이 항아리랑 같은 느낌으로 이 항아리를 취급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사서 모셔놓는 분은 다만 어, 내림굿이나 몸죽굿이나 경상도 말로 시주굿이나 이, 이런 것을 안 하고 있을 뿐이지, 안 했을 뿐이지 자기 스스로 이걸 느끼니까 해놨단 말이에요. 느끼니까. 느끼니까 해놨는데 오히려 오히려 이분보다 더 큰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내림굿이나 몸집굿이나 어떤 굿이든 굿이라는 걸 했는데 했는데 해놓고 모셔놨는데 해놓고 신당도 차리고 의리번쩍하게 그림도 갖다 놓고 그림도 갖다 놓고 인형도 사다 놓고 산신할아버지 인형도 하얀 호랑이 탄 인형, 노란 호랑이 탄 인형, 장군님도 갑옷을 입고 칼을 한 손에 들고 두 손에 든 인형들을 쭈루로 갖다 놨는데, 갖다 놨는데 몸쭉굿을 하고 내리굿을 했는데도 여기서 느낌을 못 느끼시는 분이 있어. 오히려 차라리 내가 느낌이 있는데 이 항아리를 보면은 그냥 할머니가 느껴지고 방울채 들면 막 흔들리고 느낌이 있으신 분이 내리굿이고 나발이고 몸짓굿이고 안 하고 모셔놔도 오히려 이건 의미가 있다 이거예요. 근데 내리굿이 아니라 몸짓굿이 아니라 이걸 열두 번을 더해도 내가 느낌이 뭐 없이 모셔놓으면 이건 의미가 없는 거죠. 이거는 하나의 냉장고 테레비 불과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리굿을 안 받고 몸짓굿을 안 받고도 모셔놓은 분은 평생 가지고 가요. 근데 내리굿이나 몸짓굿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느낌이 없어. 있어도 미미해, 적어. 내가 이렇게 모셔놓고 일 년, 이 년 있는데도 나한테 할머니가 있는지 할아버지가 있는지 잘 몰라. 그리고 내가 손님이 와도 점이 잘 안 나와. 내모시고 싶어지지. 이때는 이게 왜 내모시고 싶어지냐. 냉장고 테레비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는 하나의 여러분들이 그냥 고추장 단지 갖다 놓거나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곰인형 하나 사다 놓고 곰인형 사다 놓고 재미없으면 버리잖아요. 그럼 여기에 백호산신을 탄 어, 산신 할아버지 인형이 있다고 쳐봐. 이 곰인형에 불과한 거지. 이건 얼마든지 내다버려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다만 다만 그래도 여러분이 내리굿이나 몸짓굿을 받으면서 받으면서 나는 느낌이 있었는데, 나는 철철 울고 있었는데, 나는 아버지가 온 것 같은데, 나는 할아버지가 온 것 같은데, 나는 목을 매다르는 삼촌이 온 것 같은데, 여러분들 주변에 내리굿, 가리굿, 몸짓굿을 해주면서 치매 할머니가 오면 안 된다. 쫓아내. 배가 아파 죽겠는데 해산말명 할머니가 아니라 태아령이다. 쫓아내. 목을 메어 죽었다. 약을 먹어 죽었다. 돈을 못 닦았다. 쫓아내. 이런 경우는 여기서 여러분이 느낌이 없어도, 여러분이 신당을 바라볼 때 느낌이 없어도 그 쫓겨난 분들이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이 신당에서는 안 느껴져도, 신당에서는 안 느껴지는데 여러분 몸에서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내가 미치고 팔딱 뛰겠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 분은 이 신당을 내모신다고 그게 없어지지 않아.
이 신당을 아무리 내모시고 도끼로 잘근잘근 뽀개고 불에 태워서 없애버린다고 내 몸에 있는 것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몸 상태, 마음 상태, 내가 어떤 느낌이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야. 이렇게 항아리나 방울부채 신당을 굿을 안 하고 모셔놓은 분도 그분이 자기가 느낌 있고 이해를 하면은 이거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근데 내림굿이나 몸짓굿이나 어떤 굿을 해서도 느낌이 없으신 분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다만 내가 몸으로 느낌이 있는데 여기서 느낌이 없다. 이거는 문제가 있다는 거야. 뭐 의미가 없는 것이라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럼 내 몸으로 느끼는 부분을 이 인형이나 그림하고 합의를 시키는 과정이 필요하다. 이 합의를 언제 되느냐? 어떻게 시켜야 되느냐? 여기 내가 몸으로 움직이는 분이 누군지를 알고 그분이 내 몸에 정말로 정말로 살아생전에 온 것처럼 실려봐야지 그때 이 그림이나 신당에서 의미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항아리나 방울부채 이걸 모셔놓은 분이 당장은 육 개월, 일 년, 이 년은 어, 이 정도만 가지고도 충분히 만족하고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내가 분명히 우리 할머니나 할아버지나 최소한 방울부채 어떤 느낌이 있으신 분이 요렇게 모셔놓고 몸쪽것도 안 하고 내릴 것도 안 하고 그냥 가기에는 아마 겪어보시면 알 거예요. 저는 여기다가 당신이 그렇게 모셔놓고 그렇게 지내봐라, 견딜 수 있나 잘할 수 있나 라고 말하고 싶진 않아요. 그건 본인이 깨달아 봐야 돼요. 오죽하면 여러분이나 나나 무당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무당이라는 길을 갈 때 나도 나도 처음에 내가 혼자 사다 모셔놓고 일 년 반을 내림굿을 안 하고 개겨봤어요. 그때는 내가 굿을 하기 싫어서 개긴 것이 아니라 내 눈에 내 눈에 차는 선생님이 없더라고. 내가 저 선생님이 과연 나를 내림굿을 해주면은 나를 올바른 사람으로 만들어줄까 하는 선생님이 내 눈깔에는 안 보이더라고. 그래서 최소한 나를 그래도 무당 만들어줄 만한 선생님을 찾느라고 나도 나 혼자 나 혼자 신당 만들고 다이 짜고 부처님 사다 모셔놓고 탱화 사다 걸고 나 혼자 그 당시에 명색이 점안식이라고 하고 복장도 질러라 보고 개지랄 다 했는데 아무 의미 없더라고. 그래서 나중에 내림굿을 받은 애 복장 다 뜯어서 빼버리고 저만 쉬고 나발이가 없이 내가 다시 처음에는 저도 부처님 모시고 있었어요. 근데 오히려 저는 오히려 처음에 부처님 모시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 처음에 부처님 모시면 안 된다. 개소리들이야, 개소리들.
내 몸에 있는 분이 어떤 분인지 아느냐 모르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항아리나 방울채를 모셔놓은 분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첫 번째, 본인이 느낌이 있어서 모신 분. 근데 이분들이 이분들이 모셔놔도 모셔놔도 내 몸도 마음도 편하지 않은 상태가 지속이 돼요. 특히 이런 느낌이 있어서 내가 혼자서 모신 분들이 자주 아파요. 아파도 그냥 아픈 것이 아니라 견디기 힘들 만큼 아파요. 그래도 이렇게 모셔놓고, 안 모실 때보다 모셔놓고 최소한 한 달, 최소 삼 개월은 조금 덜 아파요. 근데 그게 지나면 또다시 아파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가 내림굿이나 몸주굿이나 가리굿이나는 반드시 필요하다. 어느 분은 내림굿을 했는데 내림굿을 했는데 제가 말문도 안 트고 제대로 안 됐어요. 그럼 내림굿을 또다시 해놔야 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신 분도 계시는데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병원에서 우리가 손가락이 찢어졌든 찢어졌든 부러졌든 위에 암이 있든 위장병이 있든 약을 먹었는데 치료를 했는데 꼬맸는데 수술이 제대로 안 됐으면은 다시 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내림굿이 잘못됐고 가리굿을 열 번을 해서 잘못됐으면은 역시 할 수 없어요. 약은 굿을 다시 하는 것밖에 없다. 다만 우리나라 속담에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그래요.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안 됐어. 그 다음부터는 이제부터는 저 선생이라는 인간 말종들을 믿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 믿을 수 있는 선생님이 어딨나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때 선생님을 찾는 첫 번째, 여러분들 첫 번째 주의할 점은 저 선생님이 나보고 굿을 하라고 그래요. 다. 나 역시도 여러분들이 오면은 굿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다만 이 선생이란 인간들이 여러분에게 말을 할 때 여러분의 인생을 걱정해주는 마음이 느껴지느냐, 아니면 지 입속을 바라고 여러분의 호주머니나 털어먹으려는 수작질이 보이느냐, 그걸 구분하면 돼요. 이 선생님이 옳은 선생님이다 아니다. 그 다음에는 대화를 하다 보면은 이 선생님이 여러분의 움직이는 몸주나 신령님을 느끼시는 분과 안 느끼시는 분의 차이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에게 겁을 주느냐 공포감을 조성하느냐, 이것만 따져보면은 자명한 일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린 거예요. 감사합니다.